오늘 시키면 내일 오는 로켓 배송, 삶의 질 수직 상승하는 5만원 이하 쿠팡 추천템. 사실 할인하면 3만원이야.
사실 할인하면 3만원.
뷰티 제품만 소개할 줄 알았지? 오늘은 생활 꿀템이다. 빠르게 소개할 테니 다들 꽉 잡아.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첫 번째 선수, 티피링크 미니 스마트 와이파이 플러그. 이게 뭔지 궁금하지? 지금부터 영업 들어갑니다. 자기 전 조명 끄기 귀찮을 때, 고데기 끄고 나왔는지 불안할 때, 공기청정기 미리 켜두고 싶을 때, 이 버튼 하나면 다 해결돼. 에어컨 안 끄고 출장 갔다가 집 냉장고 된 썰 기억나? 그때 이게 있었더라면. Simple is the best. 깔끔한 디자인에 작지만 매운 청양고추 같은 강력한 성능. 맵다 매워. 사용법은 간단해. 먼저 콘센트에 꽂은 다음 필요한 기기에 전원을 연결하면 끝! 타포 어플, 구글 어시스턴트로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on off 할 수 있어. 와, 세상 진짜 좋아졌네. 라떼는 말이야. 평소 루틴에 맞춘 스케줄러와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불필요한 전력 사용도 막아준대. 게다가 멀티탭 연결도 가능하단 사실. 이 모든 걸 한 번에? 아, 천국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 천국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드디어 꺼내든 비장의 무기, 자취생들의 필수품. 다음은 브리타 마렐라 정수기야. 생수 사먹는 사람들 주목! 쌓여가는 플라스틱에 마음 불편했지? 이건 필터 한 개로 150리터, 무려 500ml 생수 300개를 줄일 수 있어. 환경까지 생각하는 나 꽤 멋진걸? 뚜껑을 열고 수돗물을 부으면 친환경 필터가 불순물을 걸러주고 곧바로 깨끗하게 정수된 물을 마실 수 있지. 시원하다. 물비린내. 그게 뭐죠? 브리타의 가장 큰 장점은 번거롭게 물을 끓이거나 생수를 주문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야. 보관도 얼마나 편하게요. 따로 유리병에 옮겨 담을 필요 없이 통째로 냉장고에 넣으면 끝! 필터도 따로 판매하고 있어서 관리만 잘하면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 정수기를 대여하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이지. 디자인도 용량도 다양해서 나에게 딱 맞는 제품으로 고를 수 있어. 이건 마렐라 엑스라지니까 참고해. 이미 가글로 정평난 테라브레스의 숨은 꿀템. 다음 선수 드라이마우스 로젠지 등장. 테라브레스는 치과 의사인 아빠가 딸의 입냄새를 없애기 위해 만든 브랜드야. 그래서 제품력은 뭐 말해 뭐해. 구취가 있었는데요.
구취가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가글보다 더 간편한 고민 해결을 위해 만든 게 바로 이 캔디인데 강력한 민트향으로 시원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구취를 싹 잡아줘. 하, 코까지 뻥 뚫린다. 코시국 후 만난 따뜻한 내 향기가 낯설었다면 자꾸만 찾게 되는 마약템이 될 거야. 손이 가요 손이 가. 게다가 이건 평범한 민트 캔디가 아니야. 침을 유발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입이 건조한 사람들에게 신세계를 열어주는데 간증글도 하나, 둘, 셋, 넷. 이게 대체 몇 개야? 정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한 영웅이지. 맛은 타르트베리 만다린 민트, 용량도 24개입, 100개입 두 종류가 있으니 취향에 따라 선택하면 돼. 한번 맛보면 쟁이지 않고는 못 배길걸? 다음은 간증 후기만 7,000개, 쿠팡 아이패치 부문 1위, 믿고 쓰는 SNP 골드 콜라겐 아이패치야. 응? 아이패치? 갑자기 주름이 웬 말. 여러분, 구겨진 종이는 다시 펴기 힘듭니다. 반짝이는 황금빛 케이스를 열면 영롱한 골드 하이드로겔 패치 등장. 하, 고급지다 고급져. 보통 아이크림은 짜고 펴바르고 솔직히 귀찮아서 손이 잘 안 가잖아. 근데 이건 그냥 착 붙이기만 하면 끝! 착!
끝! 착! 끝! 주름 다 비켜!
주름 다 비켜!
탱글탱글한 젤리 제형으로 마치 냉장고에서 막 꺼낸 듯한 쿨링감이 느껴져.
아, 이 기분 좀 시원함.
여기에 24K 골드와 콜라겐이 들어있는데 붙이는 순간 피부에 싹 스며들면서 어느새 생기 가득 윤기가 촤르륵 흘러. 봐봐, 얇아진 거 보이지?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라 진짜 흡수된다고. 우린 이걸 기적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우린 이걸 기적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굴곡진 부위 어디에나 들뜸없이 밀착돼서 머리 말릴 때 이만한 게 없어. 괜히 1위가 아니란 말씀. 로켓 배송이라 두 번 추천하고 갑니다. 총총. 마지막 선수는 습기의 천적 이지뷰 플러스 김서림 방지 안경 닦기. 응? 안경 닦기? 너무 작고 소박한데? 하지만 이게 진짜야. 무려 4,000명이 간증한 찐찐 찐템이라고. 라면 먹을 때, 실내외 온도차가 클 때, 마스크 때문에 시도 때도 없이 안경에 서리는 김.
아, 안 보여. 거기 누구 있어요?
이럴 때 이지뷰 하나면 말끔하게 해결돼. 이 고급 초극세사천으로 살짝 힘을 줘서 닦기만 하면 코팅 완료. 네? 끝이라고요? 네, 보세요. 안 닦은 쪽, 닦은 쪽 진짜 김이 하나도 안 서리죠? 안경뿐만 아니라 선글라스, 카메라 렌즈, 심지어 거울까지 습기 차는 어디든 사용할 수 있어. 가격도 겨우 8,000원. 싸다 싸. 8,000원으로 800만원 어치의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8,000원, 800만 원어치의 만족감 얻었습니다.
원단에 특수 용액 처리가 되어 있어 물에 적시거나 세탁하면 안 된다고 하니 조심해. 전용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좋대. 오늘은 보이면 바로 사야 하는 삶의 질 폭발시키는 꿀템들을 소개해봤는데 어땠어? 진짜 너희니까 알려준 거야. 알지? 혹시 나만의 쿠팡 추천템이 있다면 댓글로 영업해줘. 그럼 우린 또 만나. 안녕.